오늘은 제가 기다리고 기다렸던 아이패드에어4 언박싱. 언니가 결혼 선물로 사줬는데 뭔가 아이패드인 것 같아가지고 언박싱을 하려고 합니다. 맞다! <laughs> 고마워 언니. <laughs> 잘 쓸게. 너무 행복해. 저는 256기가를 언니한테 해달라고 했고 와이파이만 되는 걸로. 색깔은 뜯어서 보여줘야지. <laughs> 아이패드 처음 사보는 사람. 여기 뜯는 곳이 있군요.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케이스 사야겠다. 아, 어떡해. 못 뜯겠어. 못 뜯. 하면서 잘 뜯지? 와, 색깔 봐. 어떡해. 지문 남기기 싫어. 아, 따다다다. 뭐야, 손에 땀났어? 쑥쑥쑥쑥. 귀중하신 아이패드님. 이쁘다. 색깔 진짜 이쁘다. 색상은 스카이블루. 오, 충전기가 왔고. 아, 이거 지문도 된다고 하는 것 같았는데 아닌가? 어떻게 키는 걸까요? 배터리가 없는 건가? <laughs> 켜졌다. Hello. 안녕하세요. 어떻게 하는 거죠? 슉. 여기 한국어로 설정 딱 해주고. 오! 와이파이 비밀번호가 기다려봐요. 지문인식하고 있어요. 신기해. 있는 거니 너였구나. 오.
응? 뭐가 돼요? 자석이야. 왜? 왜? 일로 와, 베베. 이쪽으로 넘어와야지. 일로 오세요. 엄마 무릎에 앉으세요. 어야, 걸로 넘어오려고? 거길로 넘어오려고? 일로 와.
Nope.
그래, 이렇게 넘어오면 얼마나 좋아. <laughs> 아이고. 아이패드의 사용 목적은 이제 영상 편집을 할 때 사용할 거라서 블루라는 어플을 쓰거든요. 얘를 다운로드, 유튜브도 다운로드 해야지. 사진이나 막 이런 거 수정할 때 쓰는 어플입니다. 픽스아트. 좀 아이패드를 받고 한 몇 주가 지나가지고 이제 사용감이나 막 이런 거를 얘기해 주려고 하는데요. 팬아트를 그리는 영상도 같이 촬영할까 합니다. 제가 케이스를 끼워놓은 상태여가지고 여기 보면은 펜슬을 집어넣는 부분이 있는데 베베가 뜯어먹어가지고 저 펜슬은 얼마 사용하지 못한 채 세상을 떠났어요. 제가 옛날에 가지고 있던 건데 터치펜 어디서 받아가지고 <laughs> 오늘 이걸 사용해가지고 팬아트를 그려볼까 합니다. 괜찮죠? 이런 소리 좀 괜찮지 않나요? 엄청 커요. 화질도 괜찮고 이걸로 뭐라지 넷플릭스나 엄청 보기가 좋더라고요. 제가 이제 팬아트를 그리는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꼬마 마법사 레미로 이제 이달의 소녀 팬아트를 그린 게 있었는데요. 이렇게 다 합쳐놓은 완성인데 이 김립이 조금 마음에 안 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원래 만들었던 잠깐 얘네를 줄여줍니다. 얘는 참고용 해놓고 이 포즈를 약간 본 떠서 그려줄 거기 때문에 이제 여기에다가 스케치를 좀 눈은 좀 다르게 그릴 거예요. 눈은 좀 잠시만요. Not bad. 이대로 하겠습니다. 귀엽게 스케치가 잘 그려진 것 같아요. 괜찮죠?
3분의 1 여진이 모았어. 이렇게 와와와와. 누가 봐도 고원이. 늑대 꼬리를 표현한 건 여진이는 되게 귀여운 쪼꼬미 완성. 언니가 선물로 준 아이패드 너무 잘 사용하고 있어가지고 언니한테 너무 고맙죠. 잘 그렸죠? 우리 베베 오늘 많이 뛰어놀아가지고 졸려요. 저는 이제 집안일을 하러. 안녕.